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쉬운 오 분 건강라디오입니다. 여러분, 나 이번에 독한 감기 걸렸어라는 말 자주 하시죠? 그런데 의학적으로 보면 독한 감기라는 건 없습니다. 감기는 우리 몸의 대문인 코와 목에 수많은 종류의 잡다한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생기는 거예요. 보통 일주일이면 낫죠. 독감, 이건 이름은 비슷하지만 성씨가 아예 다른 녀석입니다. 인플루엔자라는 아주 힘센 놈 하나가 작정하고 쳐들어오는 거예요. 비유를 하자면 감기는 동네 조무래기들이 대문 앞에서 꽹과리 치며 괴롭히는 거라면 독감은 무장 공비가 담을 넘어서 집안, 폐까지 쳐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독감은 약, 타미플루 등이 따로 있고 감기는 약이 없는 거예요. 교수님, 전 남들보다 잘 먹는데 왜 감기에 잘 걸릴까요? 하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몸이 에너지를 쓰는 순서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일 등 숨 쉬고 체온 유지하기, 이건 생존이라 무조건 씁니다. 이 등 걷고 움직이고 일하기. 삼 등 면역력 키우기. 남는 에너지가 있을 때만 합니다. 자, 보세요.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몸의 배터리 용량이 예전만 못하죠? 그런데 손주 돌보느라 집안일 하느라 이 등 일하기에 에너지를 다 써버리면 우리 몸은 삼 등인 면역에 줄 에너지를 끊어버립니다. 나 지금 살기도 바쁘니까 면역은 나중에 챙길게 하고 문을 열어주는 거죠. 그래서 피곤할 때 감기가 귀신같이 찾아오는 겁니다. 이게 오늘 내용 중 제일 중요합니다. 감기 바이러스가 제일 좋아하는 온도가 몇 도인지 아세요? 바로 삼십이 도입니다. 우리 몸속은 삼십육 점 오 도라 바이러스가 살기 좀 덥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자는 동안 코로 찬 공기가 계속 들어오죠? 그러면 코 안쪽 온도가 딱 삼십이 도까지 떨어집니다. 바이러스 입장에서는 와, 살기 좋은 세상이다 하고 밤새도록 새끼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는 멀쩡하다가도 자고 일어난 아침에 목이 붓고 콧물이 나는 겁니다. 코와 목이 차가워지는 순간이 감기가 시작되는 시간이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열나고 기침하면 얼른 약부터 드시죠? 사실 그 약은 감기를 치료하는 게 아닙니다. 열이 나는 이유는 우리 몸의 백혈구가 바이러스랑 잘 싸우라고 엔진 온도를 높이는 거예요. 기침 콧물 나는 이유는 바이러스를 몸 밖으로 밀어내려고 하는 청소 과정입니다. 그런데 약을 먹어서 억지로 열을 내리고 기침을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의 방어 작용을 방해하는 꼴이 됩니다. 물론 너무 힘들면 약을 드셔야 하지만 약 먹으면 일주일, 안 먹으면 칠 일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몸이 스스로 싸울 시간을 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실전입니다. 자녀 결혼식이 있거나 중요한 여행을 앞두고 절대 감기 걸리면 안 될 때 이렇게 하세요. 일. 손 소독은 기본. 바이러스는 손으로 들어와 코를 통해 들어갑니다.
이. 코 세척과 가글. 밖에서 들어오자마자 손만 씻지 마시고 미지근한 물로 콧속을 가볍게 헹구고 목 깊숙이 가글 하세요. 물리적으로 바이러스를 씻어내는 게 최고입니다. 삼. 잠잘 때 목수건과 내복. 자는 동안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얇은 수건으로 목을 감싸고 몸에 붙는 내복을 입고 주무세요. 바이러스가 좋아하는 삼십이 도를 안 만들어주는 겁니다. 사. 든든하게 먹고 푹 자기. 소화가 잘 되는 따뜻한 음식을 드세요. 소화시키는데 에너지를 너무 쓰지 않게 죽이나 미음도 좋습니다. 남은 에너지를 전부 면역력에 몰아주세요. 여러분, 감기는 병이라기보다 내 몸이 지금 너무 힘드니까 좀 쉬어라 하고 보내는 신호입니다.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억지로 버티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대로 따뜻하게 하고 푹 쉬시면 금방 털고 일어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내용이 우리 시청자분들 건강 지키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